될까요? 이러지 않을까요? 아빠, 저게 뭐야? 어, 저거 나도 모르겠어. 근데 우리 보고 처리하래. 이백 년이 흐른다면. 이명박 대통령이, 이명박 대통령이 이번에 핵안보 정상회의를 했는데 그때 이런 저랑 비슷한 얘기를 했어요. 우리 아이들이 이게 뭐냐? 그러면 어떻게 할 것이냐? 그래서 핵물질을 어, 이제 줄여 나갈 것이다. 그런데 이 원전을 줄여 나간다는 게 아니죠. 테러를 일으킬 만한 그 핵을 줄여 나간다는 건데 원전은 확대한다는 어, 그런 얘기입니다. 어찌 됐든 간에 너무 끔찍한 거예요. 이백 년 뒤에 자기도 모르는 원전이 여기 있어요. 처리할 수도 없어요. 마치 제가 언젠가 미사 때 말씀드린 적이 있어요. 화장실 없는 집. 원전이 들어오면 화장실이 없는 집과 같다. 그런 것은 여러분들이 저보다 더 잘 아실 겁니다. 사실 저는 어, 이 핵을, 원전을 정치적으로 어, 해석할 뜻이 한마침도 없습니다. 뭐 정부에서 그리고 뭐 여러 국회의원들이 뭐라고 떠들건 간에 저는 강론대에서 그리고 미사 안에서 정치적으로 이것을 해결할 뜻이, 어, 말할 뜻이 한마침도 없습니다. 왜냐하면 저는 정치 전문가가 아니에요. 저는 성경 전문가입니다. 그래서 어, 성경학적으로 우리가 어떻게 이 원전을 바라보아야 될 것인지 오늘 이야기를 하려고 그래요. 우리는 어, 창세기에서 보여지듯이 하느님의 모상을 안고 태어난 존재입니다. 아까 제가 미사 시작하기 전에 저기 있는 사진을 이렇게 한 장 한 장씩 이렇게 봤어요. 하느님의 모상을 안고 태어난 사람을 누가 저렇게 만들었습니까? 누구도 저렇게 만들 그런 자유는 없습니다. 사실 자유라는 말이 나와서 그런데 오늘 아침 미사 후에 어떤 자매님께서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오늘 복음을 이제 듣고 신부님, 유다는, 유다가 오늘 예수님을 팔아넘기잖아요. 그런데 신부님, 그렇다면 하느님이 유다를 이용한 거 아닙니까? 그런 궁금증 가지고 계셨죠. 하지만 하느님은 유다에게 자유의지를 주셨다는 것이죠. 자유의지.
하느님께서 하실 수 없는 게 딱 한 가지가 있어요. 바로 인간의 자유의지를 어떻게 할 수 없습니다. 그건 우리에게 주신 선물이에요. 그 선물을 가지고 예수, 어, 유다는, 유다 이스카리옷은 예수님을 팔아넘깁니다. 문전 서른이. 예, 그냥 넘기고 말아요. 뭐 베드로도 마찬가지였죠. 저는 예수님을 위해서라면 죽을 각오도 되어 있습니다. 바로 무너지죠. 닭이 세 번 울기 전에 너는 나를 모른다고 할 것이다. 그런 대로 됐습니다. 이 사람들, 베드로 정말 첫 번째 가는 제자였죠. 첫째 가는 제자였죠. 그리고 유다, 총무를 맡고 있었어요. 총무, 돈주머니를 맡고 있었다 그랬어요. 그러면 굉장히 신임받는 제자였죠. 그런데 이 신임받는 제자들이 예수님을 배반해버렸습니다. 처음부터 예수님, 예수님, 저는 당신밖에 없습니다 이렇게 하더라도 처음부터 불신앙이었던 거예요. 불신앙. 그들의 자유의지를 통해서 불신앙을 선택해버렸습니다. 심지어 예수님을 팔아넘겼습니다. 우리도 다 자유의지를 가지고 있어요. 내가, 내가 이렇게 하는 거는 자유의지. 내가 이렇게 하는 건 자유의지. 하느님이, 하느님이 야 베드로, 너 오른손 올려. 왼손도 올려. 내려, 내려. 이것은 저는 그때부터 인간이 아니라 로봇일 뿐이에요. 하느님의 로봇일 뿐이에요. 우리는 하느님의 로봇가 아니라 하느님의 사랑스러운 자녀들입니다. 그 자유의지를 가지고, 자유의지를 가지고 어느 누구도 사람을 저렇게 만들 수 없습니다. 이것은 철저한 복음주의 해석이고 또 성경적 해석입니다. 요한복음은, 요한복음은 우리를 선택하게 만들어요. 예수 그리스도냐 아니면 비그리스도냐 선택을 하라고. 그래서 결단의 복음이라고 요한복음을 가지고. 그런데 우리도 지금 이 자리에서 요한복음의 선택, 요한복음이 원하는 결단을 요구받죠. 예수 그리스도의 길이냐 아니면 비그리스도의 길이냐. 예수 그리스도의 길, 자명하잖아요. 저게 원전이 들어와서 사람이 저렇게 되는 거예요. 사람 얼굴이 일그러지고 수두병을 앓고 여러 가지 백혈병을 앓고 원전이 들어와서 그런 병을 알, 앓는 것이 예수 그리스도의 길이에요? 아니란 말이죠. 예수 그리스도의 길은 원전이 뒤확대되는 것입니다. 여러분도 잘 알고 있어요. 우리 여기에서 사실 이렇게 많이 핵에 대해서 떠들 필요가 없어요. 여러분들이 저보다 더 잘 아시는 분들입니다. 하지만 우리 삼척 시민이 하나 돼서 반쪽으로 된 삼척이 이제 저도 가기 전에, 여길 떠나기 전에 하나 된 모습 보고 가고 싶잖아요. 여러분들의 기도가 필요한 이때입니다. 저도 항상 기도하고 있습니다. 미사 때마다 또 기도 때마다 항상 우리 삼척 그리고 우리 자연들, 우리 아이들 생각하면서 항상 기도하고 있습니다. 사실 우리가 반핵을 외치는 것은 아이들 때문이죠. 저는 아이가 없어요. 아이가 있으면 큰일 나죠. 예. 다 여러분들의 아이들 때문에 기도하는 거예요. 내 남의 아이가 아니라 내 아이를 위해서 우리는 이 삼척을 지켜야 됩니다. 돈이 결부돼서도 안 되고요. 정치적인 그 무엇도 결부되어서는 안 됩니다. 특히 여기 모인 여러분들은 철저 하느님의 음성, 그리스도의 음성, 그리스도의 길을 따라가기 위해서 모여야 됩니다. 그것이 바로 거기에서 힘이 생기고 또 우리가 올바른 길을 갈 수 있는 길입니다. 어, 분명한 것은 진리는, 진리는 나중에 정말로 승리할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 여러분들 지금 많은 어려움들이 있을 거예요. 많은 어려움들도 있고 또 많은 암초들도 있을 거예요. 굴하지 마시고 항상 이렇게 기도해주는 사제, 또 우리 박 신부님 계시잖아요. 박 신부님이 정말 맨 땅에서 회개하셨잖아요. 근데 이만큼 우리 삼월 십구일 날 보여줬잖아요. 우리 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 정말 한 분이신 예수 그리스도 믿고서 이 길 정말 용감하게 진리가 승리한다는 믿음 하나로 잘 걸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아멘.